미술관 곳곳에 걸린 둥글둥글한 호박 작품 30여 점. 자연의 경이로움과 풍요로운 해남 인심이 담긴 듯합니다. 이 전시회는 지난해 행촌문화재단을 통해 해남과 인연을 맺은 안혜경 작가의 전시회로 해남 특산물인 늙은 호박에 영감을 받아 기획됐습니다.
친구들과 같이 호박 그림도 보고 흙으로 그리는 게 신기하기도 했고 그림 그리는 게 재밌기도 했어요.
특히 전시회 기간에 안 작가는 기억미술관에 상주하며 연계 프로그램인 작가 맘대로 안식당을 열고 관람객들에게 쉴 공간과 호박 그리기 등 체험을 마련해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. 안 작가는 해남에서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가 작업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됐다고 말합니다.
아이들과 함께 바닷가 밭에 호박을 심고 이렇게 그런 과정에서 이제 호박에 관심을 갖게 됐고, 그 호박을 가지고 아이들이 노는 거, 심는 거부터 함께 노는 거, 뭐 요리를 하는 거 그런 과정을 하면서 호박이 재미있는 소재가 됐어요, 저에게.
땅끝 기억미술관 호박 전시회는 오전 11시부터 오후 5시까지 문을 열며 안식당은 오후 3시까지 진행됩니다. 해남방송 박수은입니다.